최근 이어진 장맛비 때문에 한낮에는 푹푹 찌는 찜통더위가 계속됐는데요. 장맛비가 소강상태를 보인 오늘 머드축제와 해수욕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대천해수욕장에 구름 인파가 몰리며 여름 주말을 즐겼습니다. 최은호 기자입니다.
보령 머드축제장이 말 그대로 인산인해 발 디딜 틈 없이 관광객으로 가득 찼습니다. 사회자의 힘찬 구령과 함께 앞사람 허리에 손을 얹은 사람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. 미끄러운 머드바닥에 너나 할 거 없이 넘어지며 승자와 패자가 나뉘어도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. 게임의 진 팀에게는 온몸에 머드 세례가 이어지지만 모두 즐거운 추억으로 남습니다. 보령 머드축제에 안 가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다녀간 사람은 없다고 표현할 정도로 매년 재방문객이 늘고 있습니다.
저 고향이 근처라서 머드 축제 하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이제 여자친구랑 한번 와보려고 작년에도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즐기러 왔습니다.
머드로 몸을 흠뻑 적신 뒤에는 바로 옆 해수욕장에서 시원한 물놀이를 할 차례입니다. 모터보트에 연결된 놀이기구를 탑승해 물 위를 날아다니듯 아찔한 속도를 즐기는가 하면 파도에 몸을 맡긴 채 튜브 위에서 친구나 연인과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.
비 올 줄 알았는데 비가 와서 더 재밌고요. 머드 축제 한 다음에 모래 씻겨 내려가서 바다에서 노니까 더 재밌어요.
몸과 마음을 지치게 했던 도시의 더위는 한순간에 날아갑니다.
보령 머드축제에 왔다가 지금 너무 더워서 바다 왔는데 시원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내일 저녁 8시 폐막식을 끝으로 10일간의 뜨거운 일정을 마무리하는 보령 머드축제는 올해에도 우리나라 대표 여름축제의 명성을 이어갔습니다. TJB 최은호입니다.